비 오는 어느 날 옷가게엔 하루 종일 손님이 없었습니다. 오후 3시 젖은 옷에 맨발 그리고 머리와 수염이 덥수룩한 중년의 남성이 가게에 들어왔습니다. 물에 불은 발에는 상처가 가득했고 몸에서는 빗물이 뚝뚝 떨어졌습니다. 겨울옷 얼마인가요? 그 말 한마디만 남기고 그는 밖으로 나갔습니다. 그 뒷모습이 잊혀지지 않았습니다. 사장은 서둘러 뛰쳐나가 맨발의 남성을 불러 세웠습니다. 그리고 판매 진열대에서 새운동화, 새 양말을 꺼내 말없이 손수 신겨주었습니다. 며칠 후 밤늦은 시간 말끔한 한 남성이 가게를 찾았습니다. 그리고 신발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. 다음 주에 주민등록증 발급 받으러 갑니다. 이래서 신발값 갚으려고요. 신발 한 켤레였지만 그에게는 희망이었습니다. 이렇듯 작은 선행이 누군가에겐 살아갈 이유가 됩니다.